여기가 이제 부상이 있다는 부위인데 얘가 힘을 못 받잖아요. 이 무릎 수술을 해서. 그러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얘를 더 많이 써서 얘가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현재 상태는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최근에 저 어깨도 좀 안 좋아져가지고. 제 예전에 아픈 데가 없었거든요. 네, 30 중반에 가까워지니까 <laughs> 갑자기 아프고 잘 낫지가 않습니다. 좀 더. 예, 인간 저기 약수터입니다. 인간 약수터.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부상의 후유증. 이겨내려면 땀을 더 흘리는 수밖에 없다고 여긴다.
아, 고맙다. 하!
마무리해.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
훈련이 끝나면 이틀에 한 번은 빨래를 한다. 하루에도 몇 차례씩 운동복을 갈아입다 보니 빨래엔 이력이 났다.
지금 여기 보이는 빨래 양이 이틀치거든요. 이틀치밖에 안 되는데 <laughs> 항상 이만큼 쌓이니까 옷이. 예, 저는 땀을 또 많이 흘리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평일 저녁은 거의 혼자 보내는 희엽 씨. 이곳에선 가장이 아닌 선수 서희엽으로 살려 노력한다.
그러니까 물론 제가 집에서 이제 출퇴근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면 저는 선수 생활이 망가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웬만하면 좀 떨어져서 지내려고 일부러 이렇게 좀 하는 것도 좀 있습니다. 예.
성실한 선수가 충실한 가장도 될 수 있다고 믿고 있는데 누구보다 성실하다고 자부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부담도 커지는 건 어쩔 수 없다.
이제 이게 용상 하는 건데, 예.
지난해 열린 전국체전.
이날 몸은 좀 안 좋았어요, 사실. 사실 몸이 많이 안 좋았고, 이게 이거 1차를 해가지고 이미 한 은메달 정도는 벌써 확보를 해놓은 상황이었고, 이제 제가 금메달을 하기 위해서는 용상에서 조금 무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어요. 여기에서 이쪽 어깨를 다친 거거든요.
이렇게 이 장면에서 이제 이쪽 어깨가 조금 부상이, 이게 그냥 놔뒀으면 됐는데 이걸 잡으려고 버티고 있다가 조금, 예, 부상이 왔습니다. 이렇게. 예.
이날 입은 부상으로 어깨 근육이 크게 손상됐다.
그래서 이제 MRI를 찍었는데, MRI 찍어봤는데 좀 30% 정도가 찢어져 있다고. 근데 이게 50% 이상 찢어지면 운동을 그만둬야 된다고. 그래서 지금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예.
몸을 다치니 마음도 약해진다. 언제까지 역기를 들 수 있을까?
역도 선수가 지금 당장 그만뒀어요. 근데 국가대표를 10년 했든 20년 했든 올림픽 금메달을 땄든 뭘 땄든 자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하나 할 수 있는 게 명확하지는 않아요. 이제 형제 형천이가 더 크잖아요. 그럼 더 크면 그때는 조금 더 불안하지 않을까. 예, 계속. 그래서 불안한 상태로 계속 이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5년, 10년 뒤엔 뭘 하고 있을지 아직 답을 갖고 있지 않다. 오후 훈련이 없는 날. 아무도 없는 역도장을 찾았다. 자신을 노력형 선수라고 얘기하는 희엽 씨. 시간 날 때마다 부지런히 몸을 단련한다.
그 어깨 재활 훈련인데, 그냥 어깨 자체가 자체적으로 좀 이 안쪽이 안 좋아서 이 속근육을 좀 키우는, 예, 그런 운동입니다. 좀 그냥 좀 통증을 좀 잡을 수 있어요. 이거를 좀 하고, 예, 훈련을 진행하면, 예, 좀 덜 아픕니다 지금. 네.
한국 역도의 중량급 간판이라는 가슴 벅찬 수식어와 뜨거운 갈채.
우와.
거칠 것 없는 20대였다.
와.
그땐 젊음도 시간도 흔하게만 느껴졌고 역기를 드는 일이 당연했는데 어느덧 30대 중반. 희엽 씨는 운동을 할 수 있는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감사하다.